연이은 환율 하락으로 인한 경기 침체와 수출을 하더라도 대금을 회수하지 못해 어려움을 겪는 경기도 내 중소기업들을 위해 도가 수출 금융 지원에 나섰습니다. 최창순 기자입니다.
자수에 쓰이는 고급 실을 제작하고 있는 이 업체는 전량 수출에 의존하고 있습니다. 십여 년 전 시작할 때만 해도 동종 공장 수는 세 개. 하지만 지금은 경쟁 업체가 다섯 배로 늘어나 수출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또 유럽의 경우 가계 수표가 일상화돼 있어 수출 후에도 자금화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
시장 볼륨이 작아졌다는 거, 국내 업체들의 생산분들이 수출분이 감소됐다는 거, 또 거기에 따른 기초 경비를 충당하는 데 따른 그 작은 부분, 이런 것들이 판매 쪽이 위축이 되다 보니까.
이 같은 경기도 내 중소기업들의 수출 거래 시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줄이기 위해 도가 금융지원에 나섰습니다. 도와 한국무역보험공사, 경기도 수출기업협회가 손을 잡고 도내 수출기업 오십 개사에 무역보험을 제공합니다. 가입된 중소기업들은 보험료 부담 없이 일 년간 수출 대금을 십만 달러까지 보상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.
개별 기업의 보험 가입 시 복잡한 절차를 간소화하여 중소기업의 편의를 도모하기 위함입니다. 경기도는 이외에도 이십여 개의 수출 지원 사업을 엔지오로 고생하는 기업들을 위해서 집중 지원할 예정입니다.
도는 앞으로 엔화 하락에 따른 중소기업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환변동 보험 가입 지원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. 경기지티비 최창순입니다.